됐다. 우리 기런분들 다 들어오세요. 우리 마력 귀걸이 먹어야지. 가자. 어디에 뜬 거야? 이 위엔가? 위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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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제발. 제발 먹어보자. 원거리 스킬만 써야 돼, 여기서는. <laughs> 여기서 짤짤이를 오지게 넣어라. 우리 버프는 사람 때리지 마. 사람 때리면 안 된다. 사람 때리면은 맞을 수도 있으니까 때리지 말고 그냥 간만 보세요. 어? 우리는 그것만 먹게. 템만 먹자, 템만. 우린 템만 먹자, 템만. 저기 붙지도 마. 웬만하면 떨어져 있어. 자, 붙지도 말고. 다들 모여! 이러면 다들 모이세요. 빨리빨리. 우리 빨리 먹자. 자, 하고 극딜 넣을까? 지금이야! 그렇지. 한 줄, 한 줄, 한 줄. 극딜 넣어, 극딜 넣어. 야, 한라산 패양 피해야 돼. 제발! 어! 아, 씨발! 아! 어! 나이스! 뭐야? 들어왔어. 와, 들어왔다. 그래, 혹시나 몰라서 뭐야, 기다렸는데. 아, 들어왔어. 제발. 제발. 들어왔다. 와, 씨. 자, 까겠습니다. 기장식 가자! 나 딱 귀걸이가 없거든, 지금? 보세요. 귀걸이가 딱 없어, 지금. 갑니다. 가자! 어. 다시. 제발! 뭐 옆으로 넘기면 뭐가 더 있겠지? 뭐야? 뭐지? 내 귀걸이 어디 갔지?
아, 뭐야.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여러분 보셨죠, 방금? 응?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 이렇게 하면 되겠어. 맞죠? 어? 나 솔직히 방금 딜 많이 안 했어. 어? 딜 안 하고 그냥 상자만 노리려고 최대한 사람들하고 맞잘 피하고 거의 존버 모드 갔지, 사실.
박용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야, 존버 모드 갔는데 또 이게 이렇게 되네. 아유, 진짜. 아, 또 유쾌한 농장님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어. 아, 유쾌한 농장님이 쓰시는 무기예요, 이거? 어. <laughs> 아.